안녕! 오늘은 Dinosaur Island Rawr and Write? 어쨌든 이거를 한번 열어보고 간단하게 룰 설명을 해볼까 해. 어쨌든 열어볼게. 짜잔 짠짠. 이 게임은 로제님 게임인데 부탁을 받아서 이렇게 열어볼 수 있게 됐지. Rulebook. 오, 되게 컬러풀한데 뭐가 많네 생각보다. 어쨌든 롤라치고는 되게 뭐가 많다. 이거는 뭐야? 아, 이건 자기 게임 설명. 얘는 뭐? 오, 아무것도 안 드는 뭐 벨벳스러운 봉다리. 자, 이건 이미 펀칭이 돼 있네요. 자, 양면인데, 아, 여기 있다. 2 to 3 player. 그리고 이거는 4 player. 몇 명까지 하는 거지? 오, 그리고 이거. 호? 양면이네요. 오, 앞면 뒷면 똑같이 생겼어요. 한 번에 두 번까지. 이렇게 양면. 어? 뭐지? 이거 호박 같아. 호박에 갇힌 뭐야, 모기? 파리? 와, 주사위가 정말 큽니다. 보통 주사위보다 한 1.5배 큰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투명한 주사위 예쁘게 생겼네요. 카드. 그리고 카드. 오, 카드가 어쨌든 아, 이거 1인풀이구나. 솔로용. 그리고 이게 카드. 그리고 숑. 자, 그러면 그렇게 언박싱은 끝났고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 빠바이!